청주 시내 한 내과 의원. 최근 이곳을 찾는 환자의 상당수가 감기 증세를 호소합니다.
목감기라고밖에 생각이 안 됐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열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전신이 쑤시는 증상이 나타나요.
이처럼 고열과 인후통 등을 호소하는 환자의 상당수가 B형 독감 판정을 받습니다.
대부분 검사하면 B형 독감, 환절기 어떤 그 외적인 변화에 의한 그 체온의 변화, 그러면서 면역의 변화, 이걸로 인해서.
4월 접어들어서는 급감할 것으로 예상됐던 인플루엔자 환자가 오히려 급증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의 조사 결과 지난달 17일부터 23일 사이 외래 환자 1000명당 20.3명이었던 인플루엔자 환자가 이달 들어 32.2명으로 58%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초중고생에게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집계에 따르면 충북 전체 학생 가운데 3월 1,973명이었던 인플루엔자 환자가 4월 들어 2,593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매일 모니터링을 실시해서 그다음에 이제 그 필요시에 그러니까 격리가 필요한 학생들은 신속하게 격리를 통해서 학교 내 그 감염병이 확산되는 것을 지금 방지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해마다 유행하는 바이러스의 특성이 다르고 기후까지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러스나 기후나 뭐 이런 것들이 막 복잡적으로 관련할 건데 그게 정확하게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좀 알려진 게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인플루엔자 유행은 기온이 오르고 습해지는 다음 달 이후에야 잠잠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올바른 손 씻기와 기침 예절 등 개인 위생 수칙 준수가 여전히 필요합니다. KBS 뉴스 김영중입니다.